자, 학생들, 오늘 첫 시간 2학년 1차시 쌤 거 2023년 2학년 6월 학평, 6월 학평이 쌤 범위에서 중간고사 범위가 되는데 전체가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쌤이 수업하는 거 하고 수업 시간에 말했던 거 나올 수가 있으니까 잘 살펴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21번 문제, 함축 문제, 항상 중요한 게 함축 문제죠. 이 문제 관련해 가지고 같이 한번 해보고 또 분석해보고 제발 제발 좀 영상 잘 듣고 확실하게 공부한다면 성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영상을 잘 들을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자, 밑줄 친 have entirely lost our marbles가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한번 봅시다. 자, North America's native cuisine은 자, 북아메리카의 토착의 cuisine 하면 요리란 뜻이야. 요리는 만났다 이 말이야. 뭘 만났냐? The same unfortunate fate 하면은 운명이 되니까 똑같은 불행한 운명을 만났다라고 돼 있어. 자, 토착 요리가 불행한 운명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토착 요리가 좋지는 않다라는 말이야. 뭔가 좋지 않은 걸 만났다는 거잖아. 맞지? 좋지 않은 걸 만났다라고 되는 거야. As 하면은 as 다음에 뒤에 이렇게 명사가 왔잖아. 그럼 뭐뭐처럼이 되는 거지. Native people, 원주민처럼 똑같은 불행한 운명을 만난 거야. 이때 중요한 숙어로 save for가 있는데 이때 save for 하면은 뭐뭇을 제외하고라는 중요한 숙어예요. Save for 하면은 뭐뭇을 제외하고. 원래 save 하면 구하다잖아. 근데 이거는 전혀 그런 뜻이 아닙니다. Save for 하면은 뭐뭇을 제외하고. 자, 뭐냐? A few relics. Relics 하면은 풍속이 되겠어요. 풍속 밑에 별표 나오죠. 몇몇 풍속을 제외하고 like Thanksgiving turkey 해가지고 추수감사절 칠면조와 같은 몇몇 풍속을 제외하고는 원주민처럼 불행한 운명을 만난 게 바로 토착 요리야. 어쨌든 중요한 건 토착 요리가 불행한 운명을 만났다라는 거야. 됐죠? 확실히 우리는 여전히 have regional specialty 해가지고 regional 하면은 지역의, region 하면은 지역이 되니까 regional 하니까 형용사가 되니까 지역의 specialty 특산물을 여전히 가지고 있어.
그러나 the Carolina barbecue는 거의 확실히 have California tomato를 in its sauce, 소스에서 가지고 있는 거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 말이. 이걸 이해를 해야 돼. 이 말이 왜 나왔는지를. 그리고 the Louisiana gumbo는 it just as, just as 하면은 꼭 뭐뭐처럼 마침내 이 뜻이야. 외워야 됩니다. Just as. 이때 be likely to는 뭐뭐일 것 같다. 같이 나왔어. 루이지아나 gumbo는 인도네시아의 farmed 하면은 길러진. 우리가 farm 하면 농장이나 농사를 짓다. 근데 farmed 하니까 형용사가 돼가지고 길러진 shrimp, 새우, 새우를 포함할 것 같다 이 말이 되는 거야. 사실은 이까지 해가지고 제일 처음 봤을 때 이거 도대체 무슨 말이지 하고 나올 수밖에 없어. 충분히 이해는 가. 그런데 약간의 배경 지식에 조금만 생각을 하고 책을 많이 읽었다면, 자, 토착의 요리하고 맞지? 이런 요리, 여러 가지 요리가 나왔어 지금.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이질적인 다른 지역의 요리가 들어간 거야 지금. 다른 지역의 재료 같은 게 들어간 거야. 이런 내용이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 맞죠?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이해를 하면은 좋겠어요. 이 정도까지만 이해해도. 자, 그 다음 만약에 either of, 자, either가 나오면은 뒤에 복수명사가 나오고 단수 동사가 나오니까 shows가 되는 거예요. 중요한 문법적인 요소입니다. 자, 이러한 것들 중 둘 중에 하나지. 둘 중에 하나가 shows up on a fast food menu. 패스트푸드 메뉴에서 보인다면 뭘 가지고? With lots of added. Add는 첨가하다고. Added가 되니까 형용사가 돼가지고 추가된 지방, fat 하면 지방이지. HFCS 하니까 액상과당이라고 밑에 별표에 나와. 이건 중요하지 않겠죠? 어쨌든 이러한 것을 갖고서 갖고 있는 패스트푸드 메뉴에 나타나게 되면 우리는 또 이게 잘 봐. Seem 다음에는 형용사가 나오니까 unable이 나온 거야. 근데 seem unable to가 되는 거잖아. 맞죠? Be unable to는 뭐뭐 할 수 없다. 그 다음 또 either A or B가 나오는 아주 복잡하면서도 뭔가 중요한 문장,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그런 문장이 돼야 되겠죠. 자, 우리는 discern 하면은 식별하거나 resist the corruption, 이러한 변질이야, 변질. Corruption 하면은 부패가 되기도 하고 중요한 단어야. 부패 혹은 변질. 우리는 이러한 변질을 식별할 수도 없고 혹은 저항할 수도 없다라는 거지. 그럼 이 변질이 뭐냐는 거야. 이 변질. 이 변질이라는 게 우리가 전통적인 음식이잖아, 맞지? 전통적인 음식에서 여러 가지 이국적인 재료가 들어오면서 변질이 된 거야. 맞지? 이걸 식별하거나 이제는 저항할 수가 없어. 그렇잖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 김치찌개라 해가지고 완전 순수하게 우리 것만 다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맞죠? 그런 말인 거죠. 자, 이해되겠죠? 그 다음. We have yet to come up with a strong set of generalized norms. 우리는 have yet to라고 또 중요한 숙어야. Have yet to. 아직 뭐뭇이 되지 않았다. Have yet to. 꼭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아직 come up with 중요한 숙어야. 아직은 생각해내지 않았어. 우리는 아직은 생각해내지 않았어. 강한 set of generalized, generalized 하면은 일반화된 norm, 규범. 규범을 생각해내지는 않았어. 아직은. 맞지? 여기서 pass down이 됐는데 이게 뭐냐는 거지. 여기서 보니까 which, 관계대명사 which하고 be동사 are이 생략된 경우라고 봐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아직은 강한 일반화된 규범을 생각해내지 못했어. 그럼 여기에 관계대명사니까 선행사는 앞에가 되겠죠? 이 일반화된 규범이라고 하는 것은 이때 family를 통해서, 이때 family는 가족이 아니라 가계라고 보면 돼. 가계. 가계 알지? 가계. 가계를 통해서 전해져 내려온 거야. For 음미하려고 savor sensibly 하면은 현명하게 해야 되는 거야. Sensible 하면은 현명한이고. 알지? 그래서 현명하게 소비하기 위한 뭐를 뭐하는 것. 우리의 땅과 기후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을 현명하게 소비하기 위하고 음미하기 위하는 거지. for니까 가계를 통해서 쭉 전해져 내려오는 게 바로 일반화된 규범이야. 근데 이렇게 우리에게 우리의 땅에서 우리의 땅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 이걸 생각해내고 이게 도대체 뭔가 규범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직은 그게 안 되었다라는 거지. 아직은 맞지? 어떤 재료가 들어가게 우리 건지 맞지? 이런 것들까지도 아직은 안 되었다라는 거야. 대신에 우리는 뭘 가지고 있냐? A string of 하면은 일련의, 일련의, fad 하면은 유행하는, 일련의 유행하는 다이어트, 식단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Convulsing 하면은 큰 소동을 일으키고 있어. 우리의 서점과 belly 하면은 배를 말한다. 우리 신체 배, 신체 배. 또 소리 나죠? 신체 배.
서점과 배에다가 큰 소동을 일으키고 있는 일련의 유행하는 식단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One after another. 연이어서 at the scale, 규모. 전국적인 베스트셀러의 규모에서 연이어 우리의 서점에 큰 소동을 일으키고 있는 일련의 식단, 이걸 대신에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전통적인 것보다는 아주 유명한 우리가 식단들이 있잖아, 맞지? 이렇게 이렇게 요리하니까 정말 맛있더라. 와, 대단하다. 이런 것들. 맞죠? 이거는 뭐 다른 나라에서 가져왔던 어떤 재료들이 있을 수도 있고, 맞지? 여러 가지 그런 게 복잡하게 얽혀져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 뭐 9 out of 10 nutritionists. 10명의 영양학자들 중에 9명은 view 동사지, 본다 이 말이야. 이것을 증거로서 보는 거야. 어떤 증거냐? That we have entirely lost our marble. 우리가 marble 하면 원래 대리석이야. 알지? 대리석. 우리가 우리의 대리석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라는 증거. 그러니까 이 대리석이 뭐냐? 대리석 말고 분별이라는 뜻도 있거든. 우리의 분별. 우리의 분별이 뭐지? 아, 잘 모르겠죠. 하지만 전체적인 내용상 우리의 분별은 뭘까? 바로 우리의 것. 우리의 것을, 우리의 전통적인 것을 잃어버렸다 이 뜻이 아닐까? 자, 1번부터 봅시다. Utterly는 중요한 단어야. Utterly 하면은 완전히, disrupted, 방해했어. 우리의 복잡한 음식 supply chain, 공급 유통망을 완전히 방해했다. 우리가. 말도 안 되죠. 2번은 vividly witnessed the rebirth of our classic recipe. 뭐 생생하게 목격해 왔다. 고전적인 요리법의 재탄생을. 안 되겠죠? 3번 보자. Have completely denied ourselves access to healthy food. 완전히 부인했어. 건강한 음식의 접근을 완전히 부인했다. 부인해왔다. 안 되겠죠? 4번은 완전히 confuse라는 단어는 혼란시키다야. 혼란시키다. 완전히 혼란되었지. 왜냐면 be동사 다음에 pp잖아. 맞지? 혼란된 거야. 완전히. 뭐에 대해서? 우리의 distinctive, 독특한 음식의 정체성에 대해서 혼란스러워진 거야. 완전히. 안 그래요? 정답은 4번밖에 안 되겠네. 5번은 완전히 인식해 왔어. 문화적인 중요성. 우리의 지역 음식의 문화적인 중요성을 완전히 인식했다라고 되니까 정답은 4번밖에 안 되겠다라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내용이라고 하는 것이 주로 어떤 내용이었어요? 우리가 어떤 지역 특유의 음식이잖아, 맞지? 특유의 음식 독자성이 결국은 독자성이 혼란스러워진 거야. 다른 물질들이 다른 외국에서나 이러한 물질들이 재료들이 넘어왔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 맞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독자성에 혼란스러워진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해되겠죠? 자, 어휘하고 반드시 어휘, 내용 파악, 내용 파악, 그 다음에 서술형 대비, 됐죠? 그 다음에 문장, 의미 꼭 정확하게 이해를 하기를 바랍니다. 그 이해 안 되는 부분은 쌤한테 와서 반드시 물어볼 수 있도록. 알겠죠? 자, 마치도록 합니다.